자, 그럼 여기까지가 스토쿠 대텐구의 생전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지금부터가 사후 요괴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앞서 얘기했던 부분은 코지키라고 하는 일본의 역사서에 실려있는 이야기예요. 야사로 취급이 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모두 실존 인물들과 실제 사건들인데요. 요괴 이야기를 하다 보면 실제 역사인지 혹은 전해지는 옛날 이야기인지 그 경계가 모호한 부분이 있는데 지금부터 할 이야기가 바로 그 경계 너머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스토쿠 텐노가 유배 생활을 하면서 불교에 심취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호겐의 난 때 죽었던 많은 사람들의 원혼을 기리기 위해 오부 대승경이라는 불교의 경전을 필사를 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오부 대승경이라는 건 법화경, 화엄경, 열반경, 대집경, 대품반야경이라고 하는 다섯 경전을 묶어서 말하는 건데요. 요즘이야 인쇄기술이 발달을 했으니까 필사 같은 거 안 하잖아요. 요새는 노트 필기도 그렇게 많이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필사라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우린 잘 몰라요. 하지만 당시는 종이도 굉장히 비쌌고 지금처럼 지우개나 화이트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한 글자라도 잘못 쓰면 버리고 처음부터 다시 써야 됐어요. 그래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한 글자 쓰고 절 한 번 하고 다시 한 글자 쓰고 이랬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한 글자가 한글이 아니라 한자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것도 샤프나 볼펜이 아니라 붓이랑 먹으로 다섯 권을 필사를 하는데 심지어는 먹이 아니라 본인의 피를 짜서 썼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엄청난 노력과 혼을 막 쏟아 넣어서 만든 그런 작업이었단 얘긴데 그렇게 완성된 오부 대승경을 난을 일으킨 거에 대한 반성의 뜻으로 동생 고시라카와 텐노한테 보냅니다. 그리고 교토의 절에 봉납해서 죽은 사람들의 넋을 위로하는 공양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 오부 대승경이 되돌아와요. 왜 되돌아오냐면 고시라카와 텐노 입장에서는 스토쿠 텐노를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너 반역자지 않냐. 우리는 네 의중이 의심이 되고 이 경전도 저주가 담겨져 있을지 모르니까 불길해서 수도인 교토에 두고 싶지 않다. 필요 없어. 해서 되돌려 보낸 건데요.
스토쿠 텐노 입장에서는 기분이 <laughs> 대체 어떻겠어요? 태어나자마자 아버지한테 이유 없이 미움받고 구박받다가 아버지가 후처를 들여서 아들을 낳더니 내 자리를 뺏고 그 아들한테 주면서 심지어 나중에 섭정을 할 기회도 막아버렸어요. 나 죽고 나서도 정치하지 마! 하면서 아버지가 끝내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후처는 아버지와의 사이를 이간질하던 것도 모자라 동생과의 사이도 이간질하더니 동생이란 놈도 기회가 오니까 내 자리를 꿰차고 앉아서 그 후처의 말을 듣고 둘이 편애먹고 나를 몰아냈어요. 당연히 너무 원통하고 분했겠죠. 그런데 그 와중에 불교를 통해서 스스로를 막 반성하고 마음을 다스리고 한 거예요. 그러면서 정말 각고의 노력 끝에 만든 경전을 선물로 보냈더니 조롱하면서 되돌려 보냈으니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결국 이걸 보고 그 원한과 억울함이 극에 달한 스토쿠 텐노는 본인의 혀를 씹어 뜯어내서 그 피로 돌아온 경전이를 더 쓰는데요. 뭐라고 썼냐면 일본의 대마연으로 다시 태어나 황제를 잡아다가 백성으로 만들고 백성을 황제로 만들 것이다. 이 경전을 마도로 회향하노라 라고 썼다 그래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천지를 뒤엎고 일본을 망하게 만들겠다. 이런 뜻인 거죠. 그리고 그날부로 손톱과 머리를 귀신처럼 기르더니 결국에는 텐구로 다시 태어나서 일본을 저주하는 삼 대 악귀가 되었다 라고 전해지는데 후대에 이때의 스토쿠 텐구를 묘사해서 그린 그림이 있어요. 머리는 산발을 하고 완전 정신을 놓은 듯한 모습으로 막 웃으면서 뛰어다니는 그런 그림인데 유배지에서 바다 건너 수도 교토를 바라보고 있는 그림입니다. 반면 당시 교토에서는 전 텐노이자 상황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장례도 국상으로 치러주지 않았고 심지어 조의를 표하지도 않았으며 상복을 입지도 않았다 그래요. 끝까지 반역자로 취급을 하겠다라는 건데 그렇게 아무도 신경 써주지 않은 채로 스토쿠 텐노가 죽고 십이 년이 흘렀어요. 스토쿠 텐노의 저주에도 불구하고 이 십이 년 동안은 딱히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는 않았는데요. 정치 세력들은 언제나처럼 분열하고 싸우고 있었고요. 그 과정에서 누군가는 목숨을 잃기도 하고 누군가는 또 권력을 잡기도 하면서 굉장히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천백칠십육 년이 되자마자 왕실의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기 시작했는데요. 그 모두가 스토쿠 텐노의 적이었던 사람들이다 보니까 이 모든 것들이 스토쿠 텐노의 저주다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이때 왕가에서 총 네 명이 죽었는데 우선 스토쿠 텐노의 숙적이라고 할 수 있는 후지와라 나리코, 타마모노마의 모티브 있잖아요. 그 후지와라 나리코의 양녀이자 며느리인 쿠조인. 이 쿠조인은 아까 병약해서 일찍 죽은 스토쿠 텐노의 동생 고노에 텐노의 부인이었는데 이때 죽었고요. 후지와라 나리코가 딸이 또 있었는데 그 딸이 고시라카와 텐노의 아들인 니조 텐노한테 시집을 가서 중궁이 됐어요. 그런데 이 사람도 죽고요. 그 니조 텐노의 아들이자 칠십구 대 텐노인 로쿠조 텐노가 열두 살의 어린 나이에 후손도 남기지 못하고 죽었고, 심지어는 고시라카와 텐노가 가장 총애했다고 하는 애첩이 있는데 이 애첩까지 죽습니다. 그러니까 고시라카와 텐노와 후지와라 나리코의 손자, 며느리, 친딸, 양딸, 애첩 뭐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죽은 거예요. 국가적으로도 보면 텐노도 죽고 중전도 몇 명이나 죽고 하다 보니까 보통 일이 아닌 거죠. 이건 스토쿠 텐노의 저주다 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거기다 나쁜 일들은 왕실 내에서 그치지 않고 나라 전체로 번지기 시작했는데요. 그 다음 해인 천백칠십칠 년에는 승려들이 난을 일으켰고요. 수도에는 대화재가 났고 시시가타니 음모라고 하는 정치적 사건까지 발생해요. 시시가타니 음모가 뭐냐면 스토쿠 텐노를 실각시킬 때 한편이었던 고시라카와 텐노 그리고 스토쿠 텐노를 배신했던 사생아 동생 타이라노 키요모리, 이 둘이 그때는 한편이었는데 지금은 적이거든요. 서로 맞서는 사건인데 그 결과로 고시라카와 텐노가 유폐가 되고 정치적으로 실각하게 돼요. 그런데 사실 이 시시가타니 음모라는 건 고시라카와 텐노 쪽에서 꾸민 음모예요. 그런데 이게 밀고를 통해서 사전에 발각이 되면서 자기가 자기 발 찍은 격이 된 사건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나라가 분열하고 흉흉한 일들이 자꾸 벌어지다 보니까 사람들은 이게 스토쿠 텐노의 저주다라고 쑥덕거렸고 고시라카와 텐노 스스로도 되게 많이 불안해했어요. 그래서 그때까지의 반역자 신분을 취소하고 다시 전 텐노로 대우한다는 뜻으로 스토쿠인이라는 이름도 바치고 원혼을 기리는 사당도 지어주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토쿠 텐노의 원한은 풀리지 않았는지 스토쿠 텐노를 배신했던 사생아 동생 타이라 키요모리가 열병으로 급사를 합니다. 그리고 타이라 키요모리의 사망 사 년 후에는 이 헤이안 시대가 막을 내리고 일본의 첫 막부 시대, 가마쿠라 시대가 시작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 헤이안 시대랑 새롭게 시작된 가마쿠라 시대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어요. 뭐냐면 바로 정치 시스템인데요.
헤이안 시대는 텐노가 직접 정치를 하던 시대였다면 새롭게 등장한 가마쿠라 시대는 그 유명한 쇼군 그리고 막부가 처음으로 등장하는 시대예요. 가마쿠라 막부를 창설함으로써 가마쿠라 시대를 연 미나모토 요리토모라는 사람이 일대 쇼군인데요. 이 사람이 후에 무로마치 막부라든가 에도 막부까지 연결되는 이 막부 시스템을 확립했어요. 이 막부를 이루는 무사, 사무라이들은 지방 호족들로 이루어진 무리인데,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정통 귀족들이랑은 별개의 집단이 되는 거죠. 거기다가 막부 시대로 넘어가게 되면서 텐노는 점차 직접적인 정치와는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데요. 여러분, 스토쿠 텐노의 마지막 저주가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황제를 백성으로, 백성을 황제로 라고 했었는데 정확하게 들어봤지 않나요? 지방 호족들로 이루어진 막부를 통해서 쇼군이 정치를 하게 되고 더 이상 텐노는 정치 무대에 등장하지 않는 시대가 도래했어요. 물론 쇼군은 텐노가의 피를 이은 사람만 할 수 있다라는 룰이 존재하기는 했지만 그 이후 약 칠백 년간 이 막부 시스템이 계속되다가 메이지 유신이라는 근대개혁을 통해서 막부 시스템이 막을 내리고 그 다음 현대에 이르러서는 정말 시민에 의한 정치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황제를 백성으로, 백성을 황제로. 스토쿠 텐노의 저주가 아닌 바람이 일본을 넘어서 지금 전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이야기 여기까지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다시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댓글도 좀 달아주세요. 여러분의 감상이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